요즘 진짜 외롭고 힘든데 오늘 나랑 같이 있으면 안 돼?
<laughs> 이게 뜬금없이? 야, 뭐냐, 이거? 뭐, 짰어, 뭐? 어?
아니야. 아니, 오늘 외롭고 힘드니까 오늘 술 좀 먹고 나랑 같이 있자고.
어. 아니, 그런 거를 술 먹다 얘기해야지. 지금 이거 커피숍에서 커피 먹다가 밤에 같이 있자고?
응? 응, 지금 술 먹으러 가서 밤에 같이 있자고.
나 술했냐?
어?
<laughs> 나 술하고 왔어? 어? 오늘 날도 좋은데 나 술하고 왔어?
아니, 어떻게 할 건데? 같이 있을 거야?
아, 뭐, 진짜로?
진짜지? 그럼 가짜냐?
야, 안 돼. 안 돼. 왜냐면, 내 인생의 잠자리에 넌 계획에 없었어. <laughs> 안 돼. 우리가 계속 관계를 유지하려면, 그런 잠자리 했고 나면 우리 친한 관계 유지가 안 된다 이거지. 너, 예를, 땀난다.
오빠, <laughs> 오빠, 이거 몰카예요.
어?
몰카예요. <laughs> 저 유튜브 하잖아요. 이거 몰래카메라예요.
아이, 그래. 어?
아, 오빠, 저희 카메라.
나는 순간적으로 너랑 별로 안 자고 싶은데 어떻게 이걸 잘 넘겨야 되나, 여자로서 매력 떨어지지 않을까 이런 고민했었는데, 야, 꺼져. 야, 이거 그거 꺼져.
안 돼.
이거.
새미 몰카 성공!
人さん、人参さん、黙っててもピン。うさぎ耳に。